지역.
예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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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민 예약? 아, 그렇게 해야 밸런스가 맞을 것 같아. 두 분이 막 여복 할래? 여복? 그래. 아쉬워하는 이재민 선수. 뭐야, 뭐 봐? 그거 갈 거야?
어, 갈라고.
누구랑?
대학교. 그, 배드민턴. 토요일인데 갈래?
9월 27일? 일요일이야?
김서희도 단체로 온대.
고민해볼까? 어디야? 아, 어떡할까?
연주쟁이도 이제 한 번 해. 연주쟁이 한 번 해. 지금 한번 해.
재민이가 27일은 아닐 것 같아. 아, 이때 이거 오후 6시 출근. 아, 애매한 것 같아.
너는?
나? 나는 괜찮을 것 같아.
그럼 여기 소리 아니, 모바일로 다
뭐가 될 거야, 가면은?
몰라, 대학교에서 그거 아니어가지고.
아, 맞네. 수원 어디지? 체육관?
수원 실내체육관. 3층이야.
수원 종합운동장 실내체육관인가?
그럴 것 같아. 권선
그러게.
예민아, 수원 실내체육관 뭐라?
수원 실내체육관?
그냥
아, 이거 와, 우리 집에서 야구니까 우리 집 앞에서 사는.
와, 겁나 가까운데?
아,
응.
어디서 내릴 건데? 어디서 갈 거야? 어디 내릴 거야? 역에서 내릴 거면 조금 거리.
6월 27일에 갈까 생각해.
근데 여기가 빨간 버스가 많이 와.
그래?
아, 빨간 버스가?
나도 토요일 가고 싶다.
혹시 잠깐만. 코리아 오픈이면은 김원호 나오나?
나올걸? 아니, 나오는 거잖아.
코리아 오픈인데 나오지 않을까?
렌즈니 들어갔는데.
나 기모노 없는 게 소원인데? 진짜?
나도
몇 강부터지? 결승, 준결, 8, 16.
집에 많아? 집에 많아?
한 게임 끝이고 만나자. 난 다음 게임인지 다다음 게임인지 모르겠어.
몰라. 계속
아, 나 어제 언제 저번에도 본 거 같은데? 이야, 저건 근데
나 근데 타월인데 괜찮아?
지금 뭐 하나. 아, Thank you, thank you.
빨리 끝내. 잘라줄까?
위에 맞아서 끊어지면 잘못 맞은 건가?
그치?
농담이고. 요. 어? 이거 왜 까졌지? 왜 까졌는지. 설마? 베이스 연습을 너무 열심히 해서?
베이스?
연습을 안 하긴 했어.
나도
잘 형성되어가고 있나? 나는
좀 생겼을 때 내가 뜯었어.
예원아, 4번.
하나 뜯으면 근데 뜯는 게 낫지 않나? 나 그렇게 연습할 것 같아.
소연 언니, 4번.
못하면 도를 넘었다.
여보세요? 네. 그러면 제가 현관 비밀번호 알려드리면 돼요. 샵 501 8796이요. 네.
상호님 게임 있어요?
아, 네. 재원이랑 재빈이 지금.
아, 이거 라켓 두 개 팔아버려야겠다. 너무 안 맞는다. 88S 팔게요. 살래요?
얼만데?
정가가 25만 원이에요. 자루당.
얼마에 팔 생각인데?
반값?
그런가?
근데 사용감이 거의 없어요. 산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내가 메인 라켓을 너무 빨리 바꿔버렸어.
시타가 아니 근데 벌써 무거운데?
아스트록스 특이야. 라켓 자체가 되게 무겁고 단단해. 그래서 칼싸움 나면은 안 부러져요. 보통 부시는 애지 부서지는 애가 아니야. 얘가 이렇게 가만히 있고 이렇게 내리쳐도 얘가 아니라 얘가 부서져요. 다른 라켓이면.
어, 그래?
진짜 단단해요. 그 대신 무거워요.
무거우면 공격할 때 좋다.
무거운 대신 스윙 안정성이나 그 스윙의 궤적이 되게 이쁘게 잘 그려져요. 그 대신 수비가 힘들지, 드라이브는. 수비 드라이브가 라켓이 무거운 대신 빨리 안 올라가요, 위로.
그럼 난 안 돼. <laughs> 난 공격한 게 아니라.
창민이 형 같은 사람들이 쓰면 좋을 듯. 빵 때리기 좋은.
어.
제가 되게 특이하네.
얼만데 이거?
25에 샀어요.
내 라켓 4개짜리 가격이야. 라켓 7만 원인데.
근데 저도 지금 7만원짜리 쓰고 있긴 해요. 메인이 7이야. 아, 6이다. 메인 6이야.
이다.
그래서 메인 이거 한 자루 살 가격에 메인 4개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 그냥 2개 다 처분하고 메인 하나 더 살라고.
이걸 나한테 7만 원에 줘.
25에 샀다니까요. <laughs> 산지 몇 개월 안 됐는데?
중고다. 내 라켓은 하나에 7만 원이야.
몇 개 안 됐는데?
자유야?
어? 아, 거의.
너 할래? 공짜.
그냥 당근에 팔게.
내가 줄게.
쓰고 마음에 안 들면 나 줘.
충전은 해야 돼.
써봐. 줄 끊어질 때까지 써.
오늘 줄 하나 끊어뜨렸거든.
<laughs> 오늘 잘 끊었던데? 딱 중앙 나갔던데?
나 그래서 내가 풋살이는 줄 알았어. 근데 정타 맞았는데 끊어진 거라. 그나마 다행이야.
정타 맞았는데 끊어진 거면 사실 보통은 그냥 진짜 특이한 경우가 아닌 이상 웬만하면 다 오래돼서 줄의 나이가 나이다.
진짜 오래된 거야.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는데.
배드민턴 많이 쳐 혹시?
어.
달에 몇 번?
달에? 한 달에? 그걸 셀 수 있을까? 일주일에가 더 많을 거야.
주에 몇 번이야?
주에 4번?
주에 4번?
5번? 6번?
6번이면은
레슨 2번에 하이톡 2번, 그리고 믹스 가끔
아 근데 그러면 너 라켓 수명도 얼마 안 가. 그 정도면은 내 옛날에 배드민턴 그렇게 치니까 그 뭐지 그거? 브레이브 소드 알지?
어.
브레이브 소드가 1년 만에 부서지더라. 근데 이게 칼싸움 나서 부러진 게 아니야.
내 라켓 참 힘든 단종된
잠깐만 비슷한 걸 하나 찾아야겠다.
메인 라켓이. 그래서 일부러 두 개를 사놨어. <laughs>
근데 내 것도 지금 거의 단종 직전이라 빨리 4개 사놓으려고.
아, 배고파. 아니, 나 오늘 데리버거 먹었는데. 데리버거 진짜.